이사야 52장 13절에서부터 53장 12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보라, 내 종이 형통하리니 받들어 높이 들려서 지극히 존귀하게 되리라. 그가 나라들을 놀라게 할 것이며 왕들은 그로 말미암아 그들의 입을 봉하리니 이는 그들이 아직 그들에게 전파되지 아니한 것을 볼 것이요 아직 듣지 못한 것을 깨달을 것임이라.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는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끊어짐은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 하였으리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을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존귀한 자와 함께 몫을 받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니라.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 마지막 날 함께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의 빛이 있으라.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 주님께서 죽음의 깊은 곳까지 내려간 무덤에 계신 하루입니다. 가장 낮은 자리까지 내려가셔서 순종의 모습을 보여준 오늘 주님의 하루입니다. 세상의 이치가 그렇듯이 어둠의 시간이 지나야, 캄캄한 어둠의 시간이 지나야, 터널을 지나야 반드시 광명의 빛을 맞이하게 되는 거죠. 오늘 하루 나를 위해서 죽으신 그 주님의 죽음을 다시 한번 생각하며 오늘 하루 경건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53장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53장과 연결되어 있는데 고난받은 종에 대해서 서두에 결론적인 말씀을 52장에서 하고 있습니다. 대전제, 가장 중요한 결론적인 말씀을 앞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53장에 와서 하나씩 하나씩 이것을 설명해 나가는 마치 국어 시간에 배운 두괄식 <laughs> 연역법적인 서술 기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떤 무슨 말을 할 때 가장 중요한 말을 먼저 하고 난 다음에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해설을 해나가는 그런 방법으로 오늘 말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5일 동안 우리가 살펴보았듯이 예수님의 인간적인 측면과 신적인 측면을 보았습니다. 장차 오실 메시아의 인간적인 면은 우리가 보았듯이 연한 순 같아 그랬습니다. 마른 땅에서 내려오는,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와 같은 연약한 존재였다.
그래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고 사람들이 아름답게 여길 만한 어떤 것도 우리 주님은 인간적인 측면은 그런 것이 없었습니다. 흠모할 만한 어떤 아름다움, 지극히 연약한 인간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인간이 담당할 수 있는 모든 멸시, 모든 고통, 모든 슬픔, 아픔을 그런 침묵과 순종함으로 그것을 다 당하셨습니다. 마치 도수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과 같이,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렇게 우리 주님은 인간적인 모습으로 고난을 생생하게 실제적으로 아주 매우 구체적으로 주님은 당하셨죠. 그래서 10절 끝에는, 53장 끝에는 인간적인 측면의 결론적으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예수님을 통하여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모든 뜻을 성취하신 것이지. 하나님의 뜻을 가장 완벽하게 그 뜻을 성취하시면서 인간적인 측면의 결론을 내립니다. 그리고 신적인 측면을 11절부터 그렇게 기록합니다. 성부 하나님은 우리 주님을 나의 의로운 종이다 그렇게 칭해 주셨습니다. 나의 의로운 종이었다. 의롭다고 하는 말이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완벽하게 여호와 앞에서 완전히 옳은 존재다. 흠이 하나도 없이 어떤 결점도 없는 완벽한 성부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이룬 자다. 그래서 나의 의로운 종이다 이렇게 칭해 주셨죠. 그래서 12절 보니까 12절 마지막 결론에 보면 존귀한 자가 되었고 강한 자가 되었다. 성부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되었다. 하늘 아버지의 능력을 소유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의의 종은 죽음을 통과함으로 더 아버지께 존귀하게 되었고 아버지께 더 강하고 능력 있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를 믿는 자들마다 모든 자들의 머리가 되셨고 그리고 심판주 구원자가 되셨습니다. 오늘 13절 말씀, 본문의 13절 말씀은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3절입니다. 시작. 보라, 내 종이 형통하리니 받들어 높이 들려서 지극히 존귀하게 되리라. 아멘. 이 한 구절 속에 53장의 내용이 다 들어있습니다. 보라, 힘내, 보라라고 하는 말로 시작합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주의를 환기를 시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독자들로 하여금, 이 말씀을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여러분 보십시오. 환기를 시킵니다. 관심을 끌고 긴장감을 촉구하는 거죠. 여러분 보십시오.
연한 순 같고 도술장에 끌려가는 그 양과 같은 매우 비참한 어린 양과 같은 그 고난받은 종이 여러분 장차 어떻게 되시는지를 보십시오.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집중하도록 합니다. 그의 고난과 죽음을 보며 죽음을 뚫고 마침내 형통하게 되고 받들어 높이 들려서 지극히 존귀하게 될 것입니다. 이게 독자들로 하여금 환기를 시킵니다. 이것을 보십시오. 그러면서 53장을 쭉 이어가잖아요. 여러분 1절에 13절에 보면 내 종이 형통하리니 그랬습니다. 보라, 내 종이 형통하리니. 형통이라고 하는 이 사칼이라고 하는 단어는 지혜롭게 행동하여 성공적인 결과를 이끌어낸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지혜를 발휘하여 지혜롭게 행동하여 성공적인 결과를 이끌어낸다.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형통은 자기 자신의 뜻대로 자기 자신의 계획한 대로 일이 잘 풀려나가는 것, 거침없이 막힘이 없이 잘 펼쳐나가는 것, 풀려나가는 것, 그래서 성공적인 삶을 살 때 저 사람은 참 형통하다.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말하죠. 그러나 성경적인 형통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이 형통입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대로 풀려가는 것이 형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서 실패할 수 있으나 하나님 앞에서는 형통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가 실패하나 세상에서는 형통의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요셉을 뭐라고 말합니까? 요셉을 형통한 자가 되었다, 형통한 사람이라고 표현합니다. 그의 인생은 30세까지 그는 한 번도 형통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30세 총리가 되기 전까지 요셉을 형통한 자가 되었다, 형통한 사람이다. 성경은 그렇게 표현하고 있지. 계속적인 그의 인생은 꼬여갔습니다. 비참한 자리까지 계속 내려가지요. 웅덩이에 빠집니다. 노예 신분이 되어 애굽까지 끌려갑니다. 보디발 집에 팔려갑니다. 그리고 모함을 당하여 감옥살이를 2년 동안 하지 않습니까? 어디 형통한 길이었습니까? 그의 인생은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는 전혀 형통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그를 형통한 자가 되었다, 형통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요셉의 인생에서 하나님의 뜻을 그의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그를 인도해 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를 형통한 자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난 5일 동안 우리가 보았듯이 장차 메시아, 오실 메시아, 고난의 종, 여러분 형통한 적이 있었습니다. 매우 그는 비참한 시간이었습니다. 가장 고통스러운 시간이었습니다. 그의 인생 33년의 인생 슬픔의 시간이었습니다. 죽음으로 끝난 인생이었습니다. 어디 형통한 인생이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 예수님을 통하여 온전히 이루어갔기 때문에 보라, 내 종이 형통하리, 형통하다 그랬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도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 현재를 놓고 다른 사람을 평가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우리 내 자녀를, 다른 사람을 지금 있는 모습, 상황, 처지를 가지고 그 사람을 평가해서는 결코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있는 고난 중에 있다고 한다면 인생의 깊은 수렁 속에 헤맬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로 발버둥 치지만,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는데 그렇게 살아가기를 노력하지만 육체의 아픔을 당할 수 있습니다. 질병 때문에 고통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수없이 문을 두드리고 또 두들려보지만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나의 인생이 막힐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형통의 길입니다. 하나님이 볼 때는 그 길이 형통의 길이었죠. 지독한 물질의 궁핍함을 당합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고 예배 생활에 충실하려고 하지만 까마귀가 갖다 주지 않으면 먹을 수 없는 그런 물질의 궁핍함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믿음으로 살려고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풀리지 않고 고통 가운데 더 깊은 곳으로 가고 있다. 여러분, 염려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형통의 길로 하나님의 그를 형통으로 이끌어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여기서 우리의 자녀를, 이웃 사람을 처한 상황을 가지고 평가할 수 없는 거죠. 바울 사도는 그 형통의 주님을 빌립보서 2장 6절, 7절, 8절, 11절까지 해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사람같이 되어 종의 형체의 형상을 입고 이 땅에 오시고 죽기까지 자기를 낮추시고 복종했습니다. 고난의 끝, 십자가의 죽음으로 그의 인생은 모두 다 끝난 것처럼 보였습니다.
13절 말씀을 다시 보십시오. 오늘 말씀 14절 말씀. 죽음으로 다 끝난 것 같았는데 오늘 말씀 13절을 다시 보시면 같이 읽어봅니다. 보라, 내 종이 형통하리니 받들어 높이 들려서 지극히 존귀하게 되리라. 아멘. 받들어 높이 들려서 지극히 존귀하게 되리라. 이 말씀을 바울 사도는 빌립보서 9절, 10절, 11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였느니라. 아멘. 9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으로 우리 주님을 높이셨습니다. 받들어서 했습니다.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세상의 모든 땅 아래에 있는 자들을 그의 무릎 앞에 꿇게 하셨습니다. 그를 받드셨, 그를 높이게 했죠. 그리고 모든 입으로, 많은 사람들의 모든 사람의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게 하고 모든 사람의 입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였느니라. 지극히 존귀하게 된 거죠. 52장 13절을 그대로 이루셨습니다. 바울 사도가 고백했던 그 주님, 이사야 선지자가 환상 중에 바라보았던 그 메시아를 정확하게 13절에서 빌립보서에서는 증언합니다. 하나님은 그를 높이셨다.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으로 그를 주셨다. 그를 받드셨다. 모든 무릎을 예수의 무릎 앞에 꿇게 했다. 모든 사람의 입을 통하여 그를 시인하게 했다. 그리고 그의 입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했다. 받들어 높이 들려서 지극히 존귀하게 되리라. 이 말씀을 주님이 그대로 이루셨습니다. 지극히 존귀하게 된 고난의 종을 보면서 사람들의 반응은 어떤 것이었습니까? 두 가지였습니다. 놀랐다 그랬습니다. 우리 14절에 보면 놀랐다 그랬습니다. 전에는 그의 모양이 타인보다 상하였고 그의 모습이 사람들보다 상하였으므로 많은 사람이 그에 대하여 놀랐거니와. 15절에서도 그랬습니다. 그가 나라들을 놀라게 할 것이며, 첫 번째는 사람들로 하여금 놀라게 했습니다. 두 번째는 그들의 입을 봉하였습니다.
15절에 보면 그가 나라들을 놀라게 할 것이며 왕들은 그로 말미암아 그들의 입을 봉하리라. 여러분, 입을 봉한다. 어떤 소식에 압도되어서 입이 다물어진 상태, 한마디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태, 말문이 닫혀버리는 상태, 입을 막아버리는 상태. 고난의 종에 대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떠들지 못하게 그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보면서, 메시아를 통해서 이루신 것을 보면서 사람들로 하여금 입을 닫아버리게 한 거예요. 봉해버리게 했습니다. 사람들로 하여금 놀라게 했고 그의 입을 다물게 만들어버렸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마태복음에서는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1.1획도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 말씀을 오늘 주님은 완벽하게 이사야서의 이 말씀을 주님은 오셔서 이루셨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환상으로 보았던 그 고난의 종은 700년 후에 갈릴리 나사렛에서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버리고 하늘 영광을 버리고 그러게 종의 형체를 입고 고운 모양도 없이 풍채도 없이 인간적인 어떤 아름다움도 갖추지 않고 그렇게 오셨습니다. 말씀대로 오셨고 성부 하나님은 그러나 성부 하나님은 그를 형통한 자가 되게 하여서 모든 뜻을 그를 통하여 이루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그 앞에 무릎을 꿇게 했고 모든 입으로 그를 그리스도라 주라 시인하게 했고 그리고 모든 사람의 입을 통하여 그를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했습니다. 고난받은 주님이 이사야 선지자가 보았던 그 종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메시아, 구원자가 되신 줄 믿습니다. 구원의 길로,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해 가시는 그 주님인 줄 믿습니다. 주님이 놓으신 그 십자가의 길을 우리 함께 따라가십시다. 마침내 그 길 끝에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이 말씀대로 그 말씀이 우리가 믿고 따라갈 때 주님의 나라에 함께 거하는 은혜가 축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고난의 종을 묵상하면서 그 고난의 종은 사람들의 눈에 볼 때는 너무나도 비참한 모습이었으나 하나님의 형통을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받들어 높이 그리고 들려서 지극히 존귀한 자가 된 것을 보았습니다.
그 주님이 세상의 구원자가 되셨고 메시아가 되셨고 그리스도가 되셔서 모든 사람이 그의 앞에 무릎을 꿇게 했고 그의 모든 사람의 입을 통하여 그를 주라 시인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해 주었습니다. 주님, 그 주님이 나의 주님이 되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의 구원자 메시아가 되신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이 놓으신 그 길을 따라서 우리 함께 걸어가게 하시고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말씀처럼 주님이 거하는 집에 우리 모두 다 아버지에 도달하여 함께 주님의 집에 거하는 그 은혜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오늘의 시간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